어, 이거 누굴까? 누구 같아? 뭐 몰라. 야, 무슨 왕자? 태용이? 아, 태용이다.
어, 나 태용이 나왔는데 이미.
잠시만요. 아, 똑같다 이거 뭔가 휘었어.
어, 그러네.
잠시만. 어머, 어머, 나 이거 나왔어. 나 도대체 모르겠어. 어, 근데, 와, 진짜. 제발 정말야, 아, 제발, 정말 제발. 다 예뻐.
어머 어머. 어, 이거 마크 아니야? 아, 자기가.
아, 하나, 둘, 셋.
어, 어, 나랑 똑같아. 어, 야, 나랑 나랑 똑같은 건가 봐.
두 손이 똑같아?
어.
아, 진짜? 같은 박스였나 보다. 서울시티. 아, 여기 있다. 누구지? 하나, 둘, 셋. 어, 어, 좋아, 좋아, 오, 좋아.
어, 어, 얘 너무 예뻐.
개 예뻐. 걔 뭐야? 마크랑 해찬이조차 나와주지 않았다. 조현이. 어머.
어, 야, 나랑 똑같은 거냐? 어, 그럼 혹시
태용, 어, 맞네.
아, 마크 포토북에. 어, 그럼.
저기, 저기, 저기. 정말 제발, 정말 제발, 한 번만. 어, 와, 대박.
아, 어, 역시나 정우는 오지 않았다. 느려. 몰라.
이게 새로 나온 거야? 어.
이번 신곡 정규 앨범입니다.
헐, 잠시만요.
너도 하나 살래?
아니, 스티커, 스티커. 잠깐만, 이 엽서인가 봐. 어.
어머. 와, 너무 긴장. 어, 야, 뭐야?
야, 다 나왔어. 뭐야? 야, 도영, 야, 도영이야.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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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감 넘치. 와, 김도영 왜 예쁘니?
어떻게 도영이야? 씨발 미쳤나 봐. 어, 이거 이건가? 어, 야, 엽서, 엽서 아니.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예뻐? 뭐야? 이렇게 쉽게 나와버렸는데 레벨 나왔어.
어떻게? 잠깐만, 박수. 헐, 나 도영이 나왔어.
그니까 뭐야?
나 도영이 나왔어.
난 처음에 멀리서 보고 자니 자니인 줄 알았는데 도영이네? 자니랑 되게 닮게 나왔다.
님, 나 슈가에 나왔어.
어,
이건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 어?
아, 엽서, 이거 누구 엽서였지?
음, 저게 뭐지? 어, 이거 뭐?
몰라, 기억 안 나. 야야야, 가렸어, 가렸어. 야, 야, 너가 봐봐.
누군지 알겠어?
어, 나 알아. 너가 알아?
알아?
우와!
야!
나 오늘 잔이 많이 나온다.
안녕 자니. Let me shake the boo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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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오, 잔이, 잔이.
오, 짜자 짜자 짜자.
나 오늘 자, 자, 자파야, 자파. 어, 태용이다. 그치? 어, 맞지?
어.
없어, 태용이. 어!
다리 잘렸어.
내가 누구, 나 누구?
오, 이마크도 이마크 완전 이마크도.
어, 이마크다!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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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마크, 태용.
대박이다.
우와, 머리.
와, 아니 왜 이렇게 예쁘게 찍었어?
네, 저 도전을 뽑았거든요.
어.
근데 도, 지금 도전을 벌써 뽑았어요. 아, 도전을 뽑았어요.
도정.
도전 전곡.
도정 성공. 지금은 자니, 정우, 도영.
미쳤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자꾸 남의 무슨. 어, 먼저 봐도 돼?
어.
내가 잡고 있어.
어, 있잖아.
오, 유타! 골고루 잘 나온다.
잠깐만. 어, 뭐야? 어, 나 또 잔이야.
멋있다.
어, 잔이 진짜 많이 나온다.
sticker, like sticker. 아는 사람이야?
한국 사람 같아. 대현이 못 알아볼 리 없잖아. 누구야? 대현이 내 알고.
한국 사람이고요.
한국 사람 한국이야. 어.
아, 이번에 아주 귀엽죠.
흰머리?
문체입니다.
아, <laughs> 왜 흰머리야? 진짜 흰머리. 근데 앨범 몇 개 산 거야?
야, 이번에 되게 다른 포즈로 잘 찍었다.
어, 귀여워.
약간 눈 한쪽 찡그려주면서.
어, 귀여워. 준비되지 않은 나에게 찾아온 첫.
내가 도영 잘.
야, 씨발.
둘이 둘이 느낌 진짜 비슷하지? 엄청.
어, 머리가.
어, 완전 그치, 엄청 비슷하지? 나 그래서 이거 보고 잔인 줄 알았어.
닮았다. 어머.
주, 주자이크.
오.
좀.
저 이거 이거 랜덤인데. 아, 저거 저거 나 얼마나 좋겠니.
뭐야? 성우야.
막 도인 것 같아.
어? 뭐냐 이거?
마음 준비를 좀 해야겠어.
왜 킹볼?
어, 나 여기 손톱이 여기 뜯어가지고.
지금 말하는 그거 L V I.
엘러블리 라 sticker. 어, 유타다.
아, 나 이거 있어.
야, 너무 좋다. 어머. 이거 누구야?
와.
어, 아, 아니 누구?
아, 귀엽다.
아, 내가 여기 있어.
미쳤다.
이거 티. 자, 이분은 포카리스트를 안 보셨거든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아. 아, 씨. 어, 해찬이. 포카.
자, 이제 바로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너 이번에 도 도영이잡이다.
너 왜 이렇게 요즘에?
너 이번에 도잡이다. <laughs> 너 이번에 도잡. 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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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차에 아니고 차에.
아, 저희끼리 정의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최애는 최애는 쟤였는데 도영이가 최애만큼 좋지만 그처럼 최애가 있어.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차애야? 그건 또 아니야. 그게 모았어. 존나 부럽다. 너 이제 엔시티 토끼당만 나온다.
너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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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보라는 거냐?
어, 미치겠다.
이번에 도영이?
그러니까. 왜 그래 나?
에이 에이 놀라지 말아줘.
하지 마. 맞아. 자, 옆서부터 갈게. 어, 어, 나도 이거 있어.
태용 하나 있어. Oh my 헤어 잘생겼다.
아, 맞다. 너 그때 인두 나 왜 이렇게 비슷하게 그러지? 자, 포카 너네부터 봐. 중국. 아, 어, 그래도, 그래도 얘를 보냈었어가지고.
아, 중국이야?
어.
아, 맞다. 그럼 다 맞다.
아, 맞다. 어, 아주 저도 좋아요. 근데 얘가 마크를 은근 잘 뽑아가지고 내가 볼 때마다 배때지가 존나 찢어졌어요.
야, 근데 마크 왜 이렇게 잘, 잘 찍었어?
예쁘지? 색깔 너무 예쁘죠?
왜 이렇게 요즘 셀카 늘었지? 야? 놀라지 말아줘.
One, two, three. 어, 이거 잘 찍는다.
야, 오 대박.
아, 이거 이거 누구였더라?
어?
몰라. 아니야.
근데 이거 레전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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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리. 테리야! 여기 들어있었네.
아니 이거.
아, 너무 예쁘다. 나 갖고 싶어.
에이세.
어, 자니! 나 이거 이미 있을걸?
오! 진짜?
그리고 요것도 있잖아. 요것도 방금 나왔던 거 아니야? 아, 있잖아. 씨발로 마. 나한테 오란 말이야.
이렇게 막 정재처럼 이렇게 쏟아.
아, 안 돼. 그 사람 너무나 과격해.
와, 야, 왜 이렇게 예쁘? 야, 이거 스티커 이번에 잘 만들었다.
나 이거 있는데. 그만해주세요. 어머니. 마음의 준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예쁘다. 야, 이번에 셀카 못 찍은 사람이 없네.
오, 진짜 예쁘다. 야, 씨발. 이거 진짜 예쁘다.
아, 이번에 유타 스타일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내가 본 유튜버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야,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왜?
재현이가 이렇게 안 하고.
아, 아 궁금해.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했는 건가? Yes. 야.
아무것도 몰라. Oh my god.
와, 나 마크 잘 뽑. 아, 근데 이건 뭐야? 포카가 아니니까.
야, 이번에 도영 풀 세트이야?
오! 너 대박이다. 부럽다. 너무 예쁘다. 이거 갖고 싶다.
베이비. 까불라지 말아줘.
아, 미치겠네.
나 대박이다.
야, 야, 뽀뽀했지?
나만 볼 거란 말이야.
야, 세연, 너무 잘.
누구야? 테리야?
어, 오빠다, 오빠.
어, 테리 포카 궁금하다. 이번에 잘 찍었을 것 같은데? 잘 찍었어?
어, 예뻐.
이번에?
너 윙크 하나 봤잖아. 어.
윙크? 윙크 했어?
너가 윙크 아주 귀엽다고 했잖아.
할게.
했잖아.
하나, 둘, 셋.
방금.
서울시리 서울시리 서울시리.
태영, 태영.
태용아.
어, 저. 어머, 근데 태영이 얼굴 같아요.
야, 빨리. 뭐 뭐 뭐? 무슨 야, 전기 맞은 줄 알아. 전기 맞은 줄 알았어.
그래서 너무 그게 아니, 그게 아니어도 그거 싶기도 하지.
아버지인 줄. 아, 귀여워. 시즈니의 껌 스티커 껌딱지 성우가.
아, 나 있어, 나 있어 이거.
우리 먼저 보자. 너무 예뻐서.
마지막 감격스럽. <laughs> 존나 신났어. 아,
저도 앞에 있는 분이랑 같은 거 탔어요.
끄끄 요, Oh my god.
어, 뭐야? 바이바이.
당근으로 뜯으면 김도영인데.
네? 어, 어, 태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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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어. 아, 김현이야.
어.
너무 못 뽑아도 막 속상하지 않았거든? 아, 근데 아, 막 아예 이렇게 보니까 아예 스스로 속상하지 않다라고 세뇌하고 있었던 것 같아.
속상한 것 같은데? 아, 우리 어리 만져보는 아이가.
아, 엔시아이티? 뭔가
나 아직 못 뽑았는데.
위, 내 내 야, 뭐야?
오! 뭐야? 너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진짜 개 예쁘다.
Oh my god.
이거 마지막이야?
해찬이?
아니, 나 아직 서울시티 안 갔어.
아, no.
아, 그래. 하나, 둘, 셋.
어, 어, 우리 뭐야? 뭐야? 산막! 산마크!
이거 사막인데? 사막이.
나눠 먹어요. 나 이번에는 긴장감 없이 한 번에 다 쏟아볼게.
어, 오케이, 좋아. 한 거야? 어, 예? 어,
어, 뭐야? 레스미없게 나왔어. 헐! 어머! 아이씨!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아! 태용이네? 어, 내 여기
어, 와, 야, 너 똑같아. 어머, 이것도 이거, 와.
그래서 이거 좀 빼세요. <laughs> 좋아요.